안녕하세요. 앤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환경도 엄청 좋고요. 집도 아주 아름다워요. 봐드릴게요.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2019 타경 8134. 소재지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 341-1 외 세필지. 이따 세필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가 133.7평, 건물이 34.68평, 제시외가 12.57평. 감정이 2억 720만 5천원. 한 번 떨어져서 2020년 5월 6일 1억 4,504만 4천원부터 시작합니다. 본 물건은요, 주위 환경도 정말 좋고요. 집도 남향으로 앉아있고, 가격 자체는 지금 비싸게 나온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 가격 대비해서 이 물건이 되게 상당히 우수한 물건입니다. 자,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고요. 도로 상태는 아무 문제 없어요. 지금 이분이 도로 지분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토지 이용 계획에는 1, 2, 3, 4, 5, 02, 토지 이용 계획 기호 1, 3, 4, 5 02 계획관리지역 이랬습니다. 그래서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약간 가격이 높습니다. 뭐 다른 특별한 사항 없고 토지의 내용을 한번 봐드릴게요. 그 대지 전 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인후리 341-1은 대지 112.53, 인후리 341-3 전 여기 12.1평, 인후리 343-11 도로 6.96평. 이게요, 205 면적 중 윤형식님 지분이 23이래요. 네, 집 앞 바로 앞에 있는 도로예요. 그 다음에 인후리 343-18은 2.12평. 옆집을 경유해서 오는 그 도로의 지분을 윤형식님이 103 면적 중 7을 가지고 계셔요. 그래서 도로를 사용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지도를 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이천이잖아요. 네. 1시간, 용인 1시간, 1시간 한 20분이면 가겠습니다. 가깝죠. 예. 지금 이제 제일 선호하는 데가 뭐 양평, 가평 이런 데인데, 광주시는 원래 워낙 비싸고요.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천까지는 안 가고 여기 신둔리가 좋죠. 예.
여기 지하철도 지나가고, 뭐 많이 안 나가면 되고요. 네, 여기 신둔 도예촌역 여기에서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여기에서 뭐 택시 타고 들어오셔도 되고, 뭐 승용차로 가지고 되고, 중부고속도로 타고 여기 신둔 IC 하이패스 전용 여기로 나가시면 되고. 어휴, 가깝고 좋네요. 여기는 도예촌 전원마을이래요. 마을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본건은 이게 아니고 요거예요. 요건데 남향으로 앉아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위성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 왜 마우스를 못 움직이죠? 이렇게? 뭔 일이래? 자, 여기 도예촌이래요. 도예촌. 자, 보시면은 마을이 전부 이렇게 다 전원주택이에요. 다 전원주택. 네, 아주 마을이 이쁩니다. 마을회관이 밑에 있고요. 여기 밭도, 논도 이렇게 막 있고, 여긴 다 전부, 예, 전원주택이 아주 다 이렇게 들어서 있어요. 여기 뒤에도 막 이렇게 들어서고 있는 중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병풍처럼 산이 있고 앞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좋습니다. 도로도 좋고요. 자, 사진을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주택 앞에가 좀 이렇게 뭐 너덜너덜하게 너저분하게 많은데요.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위에다가 파란색으로 해놔서 좀 어두컴컴 하겠어요. 네. <clears throat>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네. 제시회가 이런 게 제시회인 것 같아요. 제시회가 이게 이렇게 이런 게 많다라는 거죠. 다 제시회 포함이니까 예, 괜찮습니다. 한번 더 볼까요? 그렇습니다.
앞에 위에 하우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우스. 보실 건가? 또 집 뒤쪽이에요. 집 뒤쪽. 집 뒤쪽에도 토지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조금 나무들이 울창하네요. 이게 가지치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옆집을 경유해서 들어오는 길입니다. 예, 마을 길 들어오는 데고. 본권의 지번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본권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요건 도로예요. 요거는 도로 지분을 7을 가지고 있고, 이거는 6을 가지고 있어요. 6점 몇 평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본권 거예요. 집은 여기에 들어 앉아 있고요. 뒤에도 땅이 여기 12평짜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도예촌 마을 유명한 데네요. 예. 자, 확대 지번도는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 기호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습니다. 본권은 이대 거예요, 다. 그리고 이제 또 도로 지분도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건물 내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층이죠. 보시면 거실이 있고 방. 여기 보면 방이 조그만 두 개나 있네요. 주방. 그렇습니다. 뒤에도 다용도실이 있고 보일러실도 있고. 좋습니다. 본권에 들어가는 입구 약간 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옆집에 뭐 긴 창고가 있는데 하우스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하우스가 아마 뒤쪽에 있는 거네요. 뒤쪽에 여기 12평 정도의 전이 있었죠. 밭이. 그 밭을 하우스를 넣네요. 뒤에 있는 나무 같은 걸 어느 정도 가지치기 하고 이러시면은 위에다가 농사 짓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road view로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본권의 모습입니다. 아까 그 사진에는 나무들이 많이 우거졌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road view니까 그 뭐 한 1년 전에 찍어 놓은 것 같긴 한데 나름 아주 소박하니 아주 단정합니다. 앞에 풍경을 한번 볼까요? 앞에가 무슨 과수원인가 봐요. 밭이 있네요.
네, 이렇습니다. 약간 위에서 보여야 되니까 풍경이 한 요 정도로 보이겠습니다. 네, 마을에 들어오는데 옆집도 있고요. 앞쪽에는 전부 잔디 마당이고요. 뒤에 이제 하우스가 하나 하는 게 있으니까 이게 갈 수가 없네요. 제가 그럼 반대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길은 본건이랑 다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주택이 이렇게 한 집, 두 집, 세 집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 집. 돌로 이렇게 축대가 잘 돼 있네요. 본건에 들어가는 입구. 자, 뒤로 한번 북서 방향으로 동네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자, 본건의 그 주택의 뒤쪽에 있는 본건의 땅이 속해 있는 거예요. 약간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건데 뒤에 이렇게 방풍림으로 해놨는지 하여튼 북쪽에 그 사계를 죽이기 위해서 상록수를 심으셨죠. 이게 좀 관리를 해주시고 가지치기 해주시면 햇빛도 좀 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무슨 그 주택이 들어올 수 있는 터 같아요. 이렇게 농막을 짓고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필히 현장에 가셔가지고 주변 상황을 좀 살펴보세요. 제가 그 위성 사진으로 봤을 때 이 주택도 완성이 됐었죠. 언제 지었는지. 농막으로 아주 이렇게 농막을 쬐끄맣게, 네, 앞에 잔디도 깔고 농막이지만은 그냥 전원의 느낌은 다 느끼고 사시네요. 앞에다가 이렇게 텃밭도 아주 옹기종기 이렇게 심으시고, 아, 그렇네요. 예. 내용이 참 중요한 집입니다. 농막을 이렇게 컨테이너 갖다 놓으니 돈도 많이 안 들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토지도 많이 소개해 드리는데 가격이 적당하고 이러면 가서 이렇게, 예, 어머, 농막에다가 이렇게 잔디를 깔아 놓으니 또 괜찮네요. 자, 남의 집 구경하는 것도 재밌군요. 이 집은 땅은 넓은데, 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좀 많이, 나무가 너무 많이 우거졌네요. 조금 가지를 쳐야겠습니다. 아, 동네는 다 이렇게, 도예촌에 오셔가지고 사시는 분들은 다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아름답게 해놓은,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동네가 아주 좋습니다. 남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들어가는 마을 입구도 이쁘고요. 좋습니다. 이 정도의 주변 환경이면은 가격, 그 전원주택의 조건 중에서요. 이런 주위 환경도 가격에 아마 조금 반영이 많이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참고하셔서, 제가 이제 전원주택을 고르다 보면요, 진짜 평택에 있는 거는 가격은 좀 싼데 정말 주위 환경이 전부 뭐 공장이 있고 뭐 그 고물상도 있고 뭐 그런 속에 막 그 전원주택을 지어놨으니 참 그게 안 팔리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주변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울에 살면서도 그 조망권이니 숲세권이니 가격이 있잖아요. 예, 전원주택 단지도 그게 분명히 그 금액에 작용을 합니다. 아, 이쁘네요. 이런 집. 별로 크지는 않지만은 아주 단정하니. 예, 이렇게 상록수를 아주 이쁘게 잘 가꾸셨네요. 아, 이쁩니다. 그리고 이제 마을에 이렇게 논도 막 있어요. 들판이 아주 이쁩니다. 아, 그냥 뭐 이 동네에 그냥 그 산책하는 것만 해도 아주, 예, 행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길에 곳곳에 이렇게 나무들도 귀엽고.
전반적으로 동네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자, 본권을 앞에 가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필히 현장을 가셔서 좀 답사를 하세요. 제가 보기에는 주택이 만들어진 지 나무가 보니까 한 5년에서 7년 사이는 됐는 것 같습니다. 이 나무를 살리시려면 방부목을 매년마다 칠해 주시면은 더 좋은데 안 하셨네요. 나무도 오래된 것 같은 거 보니까 한 10년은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관리를 참 잘한 집입니다. 여기 관정도 있네요. 저 앞에 풍경을 보시면 이제 봄 돼서 이런 나무에 그 꽃이 피고 파릇파릇 순이 돋고 이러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에 이제 주택이 들어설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앞으로 한 10년은 주택이 안 들었을 것 같아요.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전원주택 수요도 가격이 비싸면은 다들 선호를 안 하시니까 앞에 풍경을 이제 5월, 6월을 아마 그려보세요. 그러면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니까 이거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거거든요. 집은 작지만은 정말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운데 이 정도는 진짜 괜찮은 거예요. 자, 필히 가셔 보셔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